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초월입니다. 자, 계수 여러분들의 갑진년 정묘월, 그러면 24년, 벌써 3월 운세를 보게 됐네요. 자, 갑진 정묘라는 이 글자가 여러분들 60년에 한 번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월 운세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월 운세 보면서 여러분들이 이 사주도 배우고 이런 알찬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갑진 정묘라는 이 글자는, 자, 이 합을 하는 이 묘진의 합이 있다. 일단 이거 먼저 볼게요. 지지에서의 합이 있다라는 건 뭡니까? 내가 바빠진다라는 거예요. 예. 그 수생목 돼서 식신 상관 이러죠. 그거는 내 손발이 움직여야 되고 이제 일을 해야 되고 이런 <laughs> 모습입니다. 손발이 움직인다. 그리고 말을 많이 한다. 아이들을 가르친다. 여기저기 돌아다닌다. 출장 간다. 손님들을 위해서 내가 뭐 음식을 만든다. 미용업을 하든 뭐 여러분들이 뭐 요식업을 하든 막 이제 손발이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놀고 있다 그러면 <laughs> 여기서 더 움직이고 싶은 욕구가 생겨난다라는 거죠. 그게 왜 또 그렇게 보니까 위에 이 정화가 여러분한테는 수극화 이거 아시죠? 그래서 편재라고 합니다. 편재는 욕심이 늘어난다. 욕구가 늘어난다. 욕심이라 그러면 왠지 좀 부정적인데 욕구가 좀 늘어난다라는 거예요. 욕구 늘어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빨리 좀 마음이 좀 조급해질 수도 있다라는 것이고요. 또 이상이 좀 높아진다. 내가 500만 원을 받았었는데 어디서 이제 350만 원 받고 이제 일한다 이러면, 아, 이거 나 못해. 좀 더 짧게라도 더 많은 돈을 벌 거야. 단기간이라도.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어디 출장이라든지 이런 데 3개월 어디 좀 빡세게 <laughs> 돈 벌러 간다 이런 것들도 좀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갑진이라는 것은 역시나 이 상관이고 이 토라는 거는 여러분한테 토극수 하니까 뭐예요? 이게 정관이거든요. 상관, 견관한다라는 거. 일단 상관, 견관은 회사를 때려치고 싶은 마음 이런 것도 되는데 정묘월이 들어왔다라는 거는 이 편재가 들어왔고 여러분들의 식신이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개업하시는 분들은 본격적으로 움직이는 거고, 원래 회사 다니시다가 다른 알바 같은 것도 이제 본격적으로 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된다. 이 봄과 함께, 예, 봄 꽃이 피움과 함께 여러분들의 움직임도 많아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사주에 금이 있고 수가 있는 분들은 이렇게 좀 욕심 내봐도 된다라는 거예요. 편재. 그러면은 내가 일만 해서 돈 버냐? 아니죠. 투자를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움직여서 여러분들이 뭔가 말해서 결과물들을 확실하게 내셔라라는 것들 나타납니다. 자, 그래서 또 하나 주의할 점은 있는데, 이 계수와 정화는 충이라고도 합니다. 정계충 그러죠. 왜 그러냐면 볼게요. 갑진이라는 이 그림은 땅에서 이 갑목을 키운 거죠. 갑목을, 갑진년이에요. 크게 보면 24년도가. 근데 정묘라는 거는 글쎄요, 여기 이제 탁 남은 잎들이 하나씩 하나씩 있잖아요. 이 크게 보는 게 아니라 이 중에서 굉장히 좀 이 현미경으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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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가는 그런 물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모든 우리 사람들이 누구나 공히 내가 큰 것만 보다가 조금 조그만 면, 디테일한 면들을 보게 되는 한 해, 한 달이라는 거예요. 한 달. 그렇죠? 디테일한 면을 보게 된다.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났으면, 지난달에 만났다. 그랬으면 너무 좋아서 만났는데 자꾸 보다 보니까는 좀 단점이 보이더라. 막 이런 것들. 내가 회사를 갔는데 처음엔 좋아서 갔는데 사장님이 잘해주길래 갔는데, 아, 이거 좀 단점이 보이더라. 약간 부정적인 면이 보이더라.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계수라는 것으로 아, 다시 뭔가 좀 rewind 하고 싶은 마음, 업데이트 하고 싶은 마음, 비가 오는 거잖아요. 계수라는 그 자체가 여러분들은요. 뭔가 좀 다시 뒤집고 싶은 마음 <laughs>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공간이 넓어지고 이제 움직이기 시작해서 결과물도 단기적으로도 낼 수 있는 거고, 사주가 신강함과 동시에 병화나 이 정화 이런 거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단기 투자도 괜찮고 단기 알바 좀 돈이 되는 것들도 할 수 있다라는 것. 자, 나의 움직임이 또 상대방에게 뭔가 좀 신경 쓰일 수도 있는 거고, 상대방의 말이나 움직임이 나도 신경 쓰이고 뭔가 디테일하게 보인다는 거. 안 보이는 것들이 보인다라는 것. 그것을 뭔가 묻고 싶고 뒤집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라는 것이 2024년 3월 정묘월이 전반적으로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해묘미 사유축 하나씩 이렇게 봐보도록 할게요. 보너스 타로 카드까지요. 자, 물이 많은 우리 계해일주죠. 그리고 계해년이 83년도거든요. <laughs> 여러분들이 계해라는 글자를 가지고 있어도 보셔도 좋다. 자, 이 물이 많고 습하다라는 건데 갑진년이라는 것도 약간 이 습토가 왔어요. 그러면은 나와 같은 기운이 온 상황에서 또 정묘가 왔다. 자, 이 지지는 같은 습의 기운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천간은 좀 조하다, 건조한 기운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 회사나 뭔가 좀 나와 좀 다른 생각, 이 사회에서 나와 생각을 달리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계해라는 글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 특히나 이 가을, 겨울생들, 특히 봄생도 마찬가지구나. 어쨌든 사주가 습하다 그러면은 이 활동하면서 사람들을 굉장히 좀 많이 만나게 될 거거든요. 그런데 나와 생각이 다르고 정말 처음 보는 사람도 만날 수 있다. 뭐 저런 사람이 다 있어? 그런 경우도 만날 수 있다. 그러면은 누구 친구의 소개로 뭐 어딘가를 갔는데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직장이든 아니면 어떤 모임을 갔는데. 그래서 그 친구와 사이가 안 좋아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자신을 믿으라는 거입니다. 자, 그래서 이 편재와 또 여러분들은 이게 식신이라 그랬죠. 활동을 열심히 하고 내 공간 넓혀 가다 보면은 충분히 어떤 단기간에 얻을 수 있는, 그리고 그것을 유지시킬 수 있는, 몇 달간 더 유지시킬 수 있는 어떤 금액적인 보상, 이런 것들이 있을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러분들의 타로 카드, 여기 또 해묘합이죠. 그래서 사회적으로 많이 좀 바쁘다라는 거 나타나고, 여러분들의 타로 카드입니다. 무자예요, 무자. 역시나 여기도 돈 기운이 나타났네요. 만약에 돈이 들어오면 뭐 적금을 한다라든지 조금 정상적인 부분에 투자를 한다라든지 이렇게 하시면 매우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음 우리 계묘일주. 계묘일주도 꽤나 좀 습한 기운을 가지고 있죠. 제가 뭐 이렇게 한난조습 얘기하는 것이 왜 그러냐면 습과 조는 뭔가 좀 뭉치다, 흩어지다, 뭐 이런 것들, 개성을 어떻게 살려야 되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럽니다. 자, 정묘월이 왔다라는 거, 묘묘잖아요. 이게 <laughs> 역시나 여러분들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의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이 있다라는 거고, 또 여러분들이 배우자, 가족, 관계, 특히 이제 자식과의 관계에서 조금 더 조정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이혼을 앞두고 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겠어요? 뭔가 좀 합의하고 조정해야 된다 이런 것도 있고, 친구 간에도 마찬가지겠죠. 내 직장 동료와도 마찬가지겠죠. 밑에 직원하고도 마찬가지겠죠. 서로 너무 이 신경을 곤두세우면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런 부분이 충분히 나타나는 것이 있다. 그래서 내 밑에 사람 잘 둬야 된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장님이다 그러면은 밑에 직원이 이제 새로 또 들어온다. 교육 좀 잘해야 된다라는 게 있어요. 어쨌든 간에 내 손발이 좀 많이 바빠지는 모습들을 좀 유의하시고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 자식분들한테 좀 돈 들어갈 일들, 내 배우자 때문에 돈 들어갈 일. 그래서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나 몰래 어디 투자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 보셔야 돼요. 그리고 자식분들께서 뭔가 좀 돈을 어디 허투루 쓰고 있지 않는가, 너무 유흥에 낭비하고 있지 않은가, 이런 것도 좀 봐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의 타로 카드를 뽑아봤습니다. 을유예요. 약간 편관이 나타났습니다. 편관은 좀 신경 쓰일 일이 있다니까 여러분들 조금 건강관리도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취미활동은 좋아요. 공부하는 것 항상 좋고요. 책 읽는 거는. 자, 다음 우리 계미일주들. 개미가 이게 어떻습니까? 이게 습도를 조절하는 이 미토잖아요. 그래서 개성이 있으신 분들이, 개성 있는 분들 상당히 있죠, 여러분들. <laughs> 개성 있으신 분들. 자, 이걸 편관을 깔고 있으니까 어떤 거든지 버텨가는 모습인데요. 이제 그런 것들이 다 끝났다. 예를 들어서 나의 활동적인 부분에 있어서 힘들었던 것들이 마무리될 수 있다라는 거고, 또 그런 부분을 누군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생겨난다라는 것이고, 밑에 부사수가 새로 생겨날 수도 있다라는 것이고, 여러 형태로 나타날 수 있죠. 그리고 내가 돈을 들여가지고 뭔가 좀 홍보하는 수단 이런 것들 쓰면 좋다. 마지막 스퍼트 한다 그러죠. 마지막 스퍼트를 좀 잘 해주시면은 분명한 결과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특히나 여러분들 사주에 화가 있으신 분들은 이 3월 달에 결과치를 확실하게 내줘야 된다. 2월 달부터 연결됐던 것들 3월 달에 잘 마무리해줘야 되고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어떤 파릇파릇한 기운이 있는 사람, 혹은 위에 직원들, 윗사람들, 이런 사람들하고도 친하게 잘 지내주시면 반드시 돈이 있고, 또 돈 쓰는 거 이런 거 너무 쓸 때 써야 된다. 쓸 때는 확실하게 더 비싸고 좋고 큰 거 사야 된다. 이런 거 있습니다. 자, 계미일주들 타로카드 하나 뽑아봤는데요.
갑인이에요. 여러분들 자체, 여러분들 자신을 믿으셔라. 예, 자신감 있게 가라. 여러분들이 근거가 있고 또 내가 뿌리가 있다면 반드시 확장시켜라 라는 것이고요. 그러면 나를 따라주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이 카드입니다. 자, 계미일주 봤고요. 다음 일주 볼게요. 자, 계사. 여러분들이 이 수, 물의 기운이잖아요. 근데 밑에는 이 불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수화 기재이다. 기재. 이미 뭔가 만들어져 있다. 이 세상을 움직이는 거는 물과 불이잖아요. 그렇죠? 네. 반드시 있어야 되는 그 원소다. 그걸 가지고 있는 분들이다. 계사, 물과 불이 있는데 이 불을 왜 <laughs> 얘기했냐? 정묘월이 이 불이 뜬 거예요. 자, 여러분들을 이 지장간에 보면은 이 무토가 있고 병화가 있고 이 경금도 있고 이렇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은 인공적인 불이라기보다는 어떤 빛에 가까운 거. 천간으로 띄우면 빛에 가까운 건데 지금 정묘월이라는 거는 이게 거의 열기, 인공적인 빛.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태양이라고 치면은 이 정묘월이라는 거는 달이다. 혹은 뭐 전등이다. 인공적인 거, 우리가 전기로 만들어낸 것들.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재능도 마찬가지거든요. 돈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돈을 뭔가 이제는 활용한다. 널리 여러 사람들에게 활용한다. 그것들 굉장히 실용적으로, 예. 실용적으로, 미래지향적으로 활용해야 된다라는, 그게 바로 편재라는 거예요. 편재. 예. 여러분들이 이 정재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거든요. 정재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는, 정재, 정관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는 내 생각이 어딘가에 뭔가 하나 좀 박혀 있을 수도 있다. 좀 안 움직이는 그 생각이다. 나만의 고집이다. 이런 것도 있는데 편재라는 건 이제 좀 움직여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닥불만 피우다가 이제는 막 이제 난로, 보일러 이런 걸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미래지향적인 곳에 투자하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디 투자하더라도 좀 바이오라든지 미래지향적이라든지 이런 곳, 이런 회사, 스타트업, 그리고 내가 그런 회사를 만들어 나갈 수도 있다라는 뭐 이런 내용의 계사일주가 정묘를 보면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발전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바빠지는 거고 거기서 결과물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던 그 결과물. 그리고 좀 이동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의 카드는 이렇게 무술이라는 게 나타났습니다. 무술, 굉장히 건조한 큰 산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은 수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 산에다가 크게 뭔가 좀 뿌려줄 것이 있다. 비를 좀 촉촉하게 내려줘야 된다. 그래서 나를 원하는 곳이 있으니 가야 된다라는 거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다음 계유일주. 와, 우리 계유는 어떻습니까? 공부 잘하시는 분들 많죠. 아, 물론 이제 이 계수분들이 사회성도 좋고 공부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다 공부다. 근데 계유일주는 특별히 더 그렇다. 이거를 왜 그러냐면 편인이라고 그러거든요. 특별한 나만의 공부를 깊이 파고드는 편이다라는 것. 이 편이라는 것이 이거거든요. 자, 그래서 한쪽으로 좀 쏠린다 라는 거예요. 근데 이 정묘도 조금 쏠리는 기분이 있다. 쏠려서 나쁜 건 아니에요. 좀 쏠리는 기분이 있다. 그러면 나와 정말 다른 사람이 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의 개성을 좀 존중해줘야 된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너무 내 생각만 하다가는 좀 <laughs> 사람들의 시기 질투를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걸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좀 이 갑진년이라는 것 그 자체가 맞춰가야 된다라는 내용이거든요. 회사에 내가 좀 맞춰줘야 된다라는 내용인데 내가 한번 빵 하고 폭발하면은 회사도 막 때려치고 나올 수도 있는 기분이거든요. 근데 3월달이 조금 더 심하다. 어쨌든 재물운은 올라가요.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까지. 예. 그러면 모든 이 원소의 기호들을, 기운들을 다 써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건강 체크 잘 해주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의 타로 카드입니다. 병신이네요. 역시 재물운 늘어날 수 있다는 것. 그래서 막판 스퍼트, 이 1월달, 2월달부터 했던 것들 빡 결과물 내가지고 또 4월달부터는 또 새로운 거 시작하시는 게 좋죠. 자, 마지막 계축. 아, 이 계축 가진 분들. 계축이 이게 양인살도 되는 거죠. 계축은 백호살, 뭐 양인살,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이제 정미인데 정미도 이 양인의 기운이 있다 그럽니다. 좀 세다라는 거예요. 내가 중심에 있다라는 거고 고집도 있다라는 거예요. 예. 고집 있게 무언가를 계속적으로 해내면 분명히 이 편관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내가 이뤄낸 그 공간 안에서 또 다른 나를 발견하고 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회사에서 나 도와줄 사람이 있다라는 게 이 정묘월의 물상입니다. 새로운 것들 이제 추진하면 좋은데 그 새로운 게 뭐냐? 회사 내에서 내가 좀 고집 피웠던 것들, 좀 너무 꾸준하게만 했던 것들, 재미없는 것들, 이런 것들 말고 이제 재미를 좀 찾아가자는 게 이 수극화 편재의 의미이고요. 또 2024년 전반적으로 축진파라는 것이 있죠. 그것은 내 회사도 바꿀 수 있는데 이 회사의 분위기도 바꿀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역시나 계수분들은 쫙 짜내면은 돈 기운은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렇게 신약한 사주는 아닐 거라고 좀 보여줘요. 네, 신강한 분들이 좀 많이 보시는데 어쨌든 가을생, 겨울생 분들은 재물은 올라간다라는 것이고요. 계사라는 글자가 나타났습니다. 오, 여러분들은 같은 계수가 이렇게 나타났다라는 거죠. 길게 보고 여러분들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하나씩 하나씩 가다 보면 분명히 이렇게 계사, 천을귀인, 도움 주는 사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재물운도 올라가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계수 다 봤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